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맹문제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저와 함께 살펴보시면 지금 백이 이곳으로 밀고 나온 장면이에요. 자, 이곳을 밀고 나왔기 때문에 흑에게는 여기 양단수가 조금 눈에 거슬리죠. 그래서 지금 흑이 이런 곳을 연결하면 백이 나가는 순간 이곳은 여기 있는 흑돌이 백이 더 여기를 둘 필요도 없어요. 가일수를 할 필요도 없이 이게 흑이 잡혔기 때문에 이곳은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연결하는 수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수 역시 백이 그냥 가만히 여기를 잡아두면 지금 백돌이 여기 와 있기 때문에 뭔가 하나 가일수를 또 해둬야 돼요. 그러면 또 후수까지 잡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양단수가 있는데 무슨 수가 있냐 이렇게 저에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는요, 가만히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여기 양단수를 백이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잡으러 가는 건 잡히니까요. 그래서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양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여기 연결하는 수는 말도 안 되죠. 지금 요속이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곳을 연결을 해야 되고요. 백이 나가거나 때려야 되는데요. 자, 먼저 나가면 완전 망합니다. 이거 크게 망합니다. 이따 제가 설명해 드릴 거고요. 일단 여기를 때리는 것이 백도 정수가 되는데요. 자, 이곳을 때리면 흑이 가만히 이곳을 단수를 칩니다. 연결했다간 모두 잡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백도 이렇게 흑 두 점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흑이 백 두 점을 때리는 순간 역시나 지금 수상전이기 때문에 여기를 잡아둬야 됩니다. 백이. 그러면 제가 맨 처음에 설명했던 것과 다른 점이 뭐냐면 지금 이거는 흑이 선수가 되었고요. 여기를 빵빵 빵 때림을 했기 때문에 흑이 살아있습니다. 아주 좀 강력한 모양이 되었죠. 그리고 중요한 건 흑이 선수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모양이 지금 현재 이 문제에서의 정답 수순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하나 더 추가드렸냐면 이쪽으로 나가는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쪽을 나가면 이거 망해요. 백이 그냥 바둑 여기서 끝납니다. 자, 이곳 나가면 흑은 어떻게 둬야 되냐? 이곳에서 단수를 칩니다. 그럼 먹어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요. 여길 이었을 때 여러분들이 잘 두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곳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게 이렇게 나가는 순간 어떻습니까? 이 돌과 만나요. 이게 절묘한 충머리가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로 두는 수는 이건 오히려 흑이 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단수 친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단수요. 이것 역시 얘가 충머리가 돼서 이것도 흑이 망하게 돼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먼저 하나 알려드리기 전에 이렇게 장문 치는 수 물론 안 되죠. 이거 큰일 납니다. 여기 단수당하고 뚫리는 순간요. 이거 두 동강 나서 박살납니다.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되고요. 사실은 어느 정도 수준이 있으신 분은 아마 한 번에 찾아내셨을 거예요. 여기서의 정답 바로 이쪽에서 단수 치고요. 나갔을 때 장문 치면 됩니다. 그러면 백이 이곳을 단수 치는 수가 흑이 좀 두렵긴 한데 연결하는 순간 백의 활로가 두 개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를 두더라도 먼저 단수 치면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백을 먼저 잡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바로 어디였죠? 이거 막는 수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양단수를 당하면 잇고 먹어야 됩니다. 백도 먹어야 되고요. 단수 치면 백이 어쩔 수 없이 이거 잡으러 왔을 때 때리는 수순, 이것이 정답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백이 여기서 버텼다, 이렇게 버티면 혼줄 내줘야 되겠죠? 뒤로 단수 먹으면 단수까지 치고, 여기서 중요한 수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단수 치고 나갔을 때 장문으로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